초딩도 아는 위상수학. 대학의 수학과 학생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과목 중에 하나인 위상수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하겠습니다. 위상수학은 도형을 보는 관점을 최대한 일반화한 것입니다. 인간은 무언가를 분석하고 분리하는 것으로 그 지식의 출발점을 삼고 있습니다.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학은 뭔가가 같다, 다르다는 구분을 기본적인 가정으로 삼고 있습니다. 즉, 두 도형이 같다, 다르다고 구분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중학생 때 배우는 삼각형의 합동조건 따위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제 같음의 조건을 조금씩 달리해 봅시다. 즉, 모양만 같고 크기는 무시하는 합동조건입니다. 그것을 닮은 조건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닮은 조건에서는 크기가 다른 도형도 모양만 같으면 같은 도형으로 간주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크기만이 아니고 모양이라는 조건도 없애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조건이 도형의 같음과 다름을 구분하는 새로운 기준이 될까요? 크기나 모양의 조건을 없애버리면 도형들은 이제 연결성이라는 조건만 남게 됩니다. 점들의 연결성이 똑같으면 같은 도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위상수학은 이 연결성에 주목해서 수많은 유용한 것들을 알아내었습니다. 이렇게 같다 다르다도 그 기준을 무엇으로 삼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자신과 조금만 다르면 배척하느라고 바쁩니다. 사는 지역이 다르다, 학교가 다르다, 이념이 다르다, 종교가 다르다, 성 정체성이 다르다 하는 것 등등으로 서로 다름을 찾아내고 서로 싸우느라 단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수학이 다름만을 찾았다면 진리를 찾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다른 것 속에서 같은 것을 찾아낼 때 심오한 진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도 같음을 찾는 성숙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한반도에 사는 같은 민족, 지구에 사는 같은 인류, 그렇게 생각하면 서로 싸울 일은 없는 것입니다.